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밴드에서 여주님께 약간 거의 반값 램봉을 구매했거든요. 도안도 예쁘시고 제가 그 여주님 도안 스타일 좋아해서 구매했는데 지금 이게 제가 뜯은 게 아니고 약간 집에서 보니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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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이걸로 후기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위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긴 호시 포토카드, 그리고 이렇게 생긴 우지 포토카드가 한 세트 있는데 이거는 아트지예요. 저는 유광을 좋아하는데 아트지 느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나중에 한번 아트지로 약간 시리즈 도안 해볼 생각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건 판스 믹스? 그런 것 같아요. 이거 한창 여주님이 그 주간아 시리즈 할 때 했던 거라서 퍼포먼스 팀, 제가 보컬팀을 업어서 보컬팀 제가 원래 네컷 판스 얻고 싶었거든요. 근데 못 업어서 한컷 판스 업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이거 제가 업은 거. 저는 무광으로 했는데 다른 분들은 유광으로 하셨나봐요. 둘 다 예쁘니까 뭐. 그 다음에 이거는 주간아 시리즈, 주간 아이돌 나왔을 때 그때고 시리즈예요. 정한이랑 원우랑 민규랑 우지 이렇게 이렇게 한컷 판스들도 되게 예쁘거든요. 되게 잘 왔고요. 그리고 슬로건, 이렇게 생긴 승관이 슬로건, 이거 양면이에요. 이렇게 생긴 슬로건이랑 이렇게 생긴 슬로건 이렇게 두 장이 왔고요. 부채가 이렇게 왔는데 보니까 손잡이를 넣어주셨을 거거든요. 근데 어디로 갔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뭐 저 손잡이 따로 있으니까 괜찮아요. 호시, 우지. 이거 약간 지훈이 모말, 순영이 모말 이거 그 시리즈 같거든요. 엄청 실물로 보니까 되게 예쁘네요. 이거는 호시 부채. 이거 저 강낭콩님 주문제작? 그러니까 강낭콩님이 파시는 거 봐서 이렇게 잘 왔고, 이건 호시 동그리 부채. 이것도 동그리 부채. 이렇게 생긴 캐럿봉이랑 이런 글씨체에 들어간 여주쌤, 여주님 도안 느낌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도무송들이 왔고요. 6컷 도무송. 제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떻게 조커님 막 출처라고 했는데 이렇게 도무송, 찬이 도무송. 저 이게 여주님 옛날 스타일이거든요. 제가 이런 느낌으로 주문 제작 맡겼어요. 나중에 빨리 발주해서 실사를 보고 싶어요. 이렇게 9컷 도무송 넣어주셨습니다. 이렇게 램봉 잘 왔고요. 오늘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내일이나 다음 주에 다른 후기들로 찾아올게요. 그럼 다들 안녕!